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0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아멘.
새벽에 생뚱맞게 눈물을 흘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새벽기도 걸어오는 길에 출근하는 염광의 성도분 남자 집사님을 한번 만났거든요. 그래서 이 감정이 좀 북받쳐서 <laughs> 이 생업을 위한 기도를 또 오늘 하게 되니까 이른 새벽에 출근하는 우리 염광교회 성도들 생각이 나서 이렇게 <laughs> 울게 되었는데 조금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 갈라디아서 이틀 말씀을 통해 확인했던 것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다. 이제 이것을 먼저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으시고 또 하나님으로 인해서 사는 존재로 세우셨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고요. 그리고 어제는 그럼 우리가 믿는 그분은 누구신가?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 대속하심으로 생명을 주신 분이다. 이것을 우리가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살아간다. 하나님을 모든 삶의 자리에 연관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우리 염광포럼의 신 교수님이 가정 안에서 드리는 가정 예배에 대한 말씀들을 쭉 나누었는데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핵심이 가정의 모든 삶의 자리에 가정의 공동체가 하나님과 연관되도록, 그리고 모든 일들 속에서 자녀들이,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삶을 조율해가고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연관시킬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이 체험이 우리 신앙인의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복음을 강력히 선포하고 바울이 아멘한 다음에 이제 이 6절부터 10절까지 오늘 읽은 말씀에는 굉장히 강력한 어조로 엄청나게 강한 메시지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왜 이렇게 강력하게 선포할까요? 여러분, 다른 바울 서신들을 읽어보시면 보통은 감사와 축복의 말들이 이어지거든요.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매우 매우 아주 호되게 아주 강하게 선포를 하거든요. 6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네, 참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따르는 갈라디아 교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이상하다라는 이 단어는 이 헬라어 원어로 다우마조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그냥 이상한데 이 정도가 아니고 너무나 깜짝 놀라면서 이것을 쫓는다고 너무나 놀라면서 무척 놀라면서 하는 반응이 다우마조라는 단어예요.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 때에 예수님께서 바다를 잠잠케 하였을 때 그때 보였던 반응, 그것이 다우마조예요. 무화과 나무가 즉시 말라버렸을 때 그때 제자들이 깜짝 놀랐던 반응이 이상한데, 그것이 다우마조예요. 즉 지금 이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듣고 교회가 세워지고 주님 나라를 위해서 힘껏 달려가야 하는데 이렇게 이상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변질된 것에 대해서 깜짝 놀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상한 음식을 먹었을 때 토를 하거나 또는 설사를 하거나 그렇잖아요. 좋지 않은 것이 들어왔을 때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 정상이지 않습니까? 몸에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특별히 건강하지 않으면 반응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우리 영적인 건강 상태는 어떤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새벽을 시작하는데요. 복음이 아닌 변질된 것들이 들어올 때 깜짝 놀라지 않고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영적 상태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특별히 오늘날 심각한 것이 유튜브에 수많은 기독교 관련된 것들이 들어오다 보니 우리가 분별력 없이 깜짝 놀라지 않아요. 이상한 것이 와도 변질된 것들이 찾아와도 그저 그저 쫓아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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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변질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분이 육신으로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살아가는 참 복음, 그것을 따라가는 것만이 진리의 길인데 어느새 우리는 코로나 이후에 지금 변질된 복음이 변질된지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아주 아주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을 짝퉁아 가라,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찾아보았더니 짝퉁이란 말도 짝퉁이더라고요. 짝퉁이란 말이 원래 없어요. 짝퉁의 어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짜를 뒤집어서 짜가라는 것을 단어를 만들고 짜가를 줄여서 짝이란 단어를 만들고 이것을 퉁 쳐버린다. 가짜니까 이렇게 물러가게 한다. 툭 쳐버렸다. 이게 퉁이라는 것이죠. 짝퉁이란 말도 짝퉁이에요. 얼마나 변질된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지금 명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이상하게 여긴다. 그 다음 뭐라고 선포합니까? 다른 복음은 없다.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였다. 이 교란하다라는 표현도요, 타라손테스란 단어인데 사물이 완전히 흔들리는 것, 내적인 평정의 상태가 깨지면서 심하게 흔들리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면 은혜 가운데 평안, 평강을 선물로 주신다고 했는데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이 들어와 버리면 평안이 깨져버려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떠났을 때 일어나는 첫 번째 반응이 무엇입니까? 평안이 깨져버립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은혜를 고백할 때는 평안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기도하지 않고 하루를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평안이 깨져버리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교란하다는 말이 그것입니다. 너희가 가지고 있던 복음의 평안이 깨져버렸다. 흔들흔들 하면서 완전 흔들려버렸다. 이 단어를 사용한 신약의 표현들이 몇 군데 있어요. 베데스다 연못이 동했다, 흔들렸다. 또 헤롯이 그리스도가 탄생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교란했다, 흔들렸다. 같은 단어입니다. 지금 이상한 유대교 율법, 할례를 행해야 된다는 그것을 듣고 또 잘못된 것을 받아들이면서 복음이 변질되니 마음이 흔들흔들한다 너희들이, 이렇게 지금 바울이 설명하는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새벽 기도하시는 성도 여러분, 또 오프라인으로 함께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교란하게 하죠. 마음이 흔들흔들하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코로나19가 찾아와서 우리 마음은 어떤가 오늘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짝퉁에 의해서 흔들리는 것은 아닌가? 그 다음 이 말씀 이어지는 것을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고 한다. 이 말도 원어를 찾아보면 뒤집어 버렸다 이렇게 표현해요. 즉 교란시켜서 흔들리게 만들어서 뒤집어 버렸다. 체질을 하듯이 또 마치 호떡을 뜨겁게 해서 달군 다음에 착 한 다음에 팍 뒤집듯이 마음을 뒤집어 버렸다. 뒤집어 버렸다는 표현이 오늘 나와 있는 본문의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참 복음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갈 때 마음이 흔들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안 속에서 변하지 않는 불변하는 진리를 붙잡고 어떤 소식, 어떤 상황, 내 안에 찾아온 어떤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를 볼 수 있는 것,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계속 읽어가면서 느끼는 것이 왜 그렇게 바울이 단호할까? 그 이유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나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복음이 선포된 갈라디아 지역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낸 바울이 처음 복음을 전했을 때 있었던 사건이 사도행전 14장과 15장에 쭉 이어지거든요. 오늘 한번 읽어보세요. 그런데 이 14장, 15장을 읽어보면은 유대인의 핍박이 만만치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간상 한두 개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14장 2절에 보면 바울이 1차 전도여행을 떠나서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2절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나 사도행전 14장 2절인데요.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악감을 품게 하거늘. 이게 기득권을 갖고 있던 유대인들이 하는 짓이었어요. 15장은요, 믿음의 감별 사건이 드러납니다. 예루살렘 회의, 1차 전도 여행을 떠나서 복음을 전할 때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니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유대인들의 질문이 있고요. 그리고 흔들거리게 만드는 일들이 있으니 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되거든요. 이게 맞느냐? 이방인이 예수 믿는 것이 맞느냐? 그때 15장 5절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만큼 강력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안에 있지 않게 되면 교회 안에서도 똑같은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어떤 작은 문제 하나가, 이 할례 사건 같은 문제 하나가 교회를 뒤흔드는 일들이 있습니다. 작은 문제 하나가요. 복음이 아닌 것인데 교회의 전통이나 또는 규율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 때문에 나눠져 버리는 것이죠. 광주의 어느 교회에서는 제가 이걸 들었는데요. 새로 오신 목사님이 예전에 있었던 이 강대상 위치가 옆으로 되어 있는데 가운데로 옮기려 하니까 이 쫓겨나게 생긴 거예요. 목사님이. 이건 흔들면 안 되는 자리인 거예요, 강대상이. 그러니 비밀인데요 하면서 1년에 1cm씩 옮겼대요. 몰래 몰래. 근데 옮기다가도 포기했대요. 무거워가지고. 작은 것 하나가 복음이 아닌 것들이 흔들어 버린 거예요, 마음을. 사단이 하는 짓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회의에서 베드로가 일어나고 야고보가 일어나서 복음을 확증합니다. 이방인들이 예수 믿게 된 것은 성경에 기록된 것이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예수 믿게 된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고 증명하는 것이 사도행전 15장이고 여기 힘을 입어서 2차 전도여행을 달려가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근간은 짝퉁이 아니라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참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 가운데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 바울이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짝퉁을 전하는 것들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주 선포를 해요. 왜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할까요? 이 저주라는 표현도요, 원어를 살펴보면 아나데마 에스토란 표현인데 제물을 잡아다가 신전의 벽에다가 기둥에다 걸어버리는 것, 죽여서 걸어버리는 걸 말합니다. 악한 복음, 성도들을 교란케 하는 복음은 완전 벗겨져서 죽임을 당하고 걸려버려야 한다. 하나님의 복음을 떠나게 하면 영적으로 죽어지게 되니 이 모든 것들은 떠나가야 한다. 저주를 받을 자다. 심지어 천사라 할지라도 전한 복음에 다른 걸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걸 묵상하다 보니까 그렇지, 타락한 천사 루시퍼, 우리를 교란하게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 이 선포가 맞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바울이 뭐라고 선포합니까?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은 지금 내가 옳다 네가 틀렸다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옳다고 하시는 것을 옳다라고 선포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참다운 복음을 지키기를 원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 감정사들 있잖아요. 이 진짠가 가짠가를 분별하는 것. 우리 신앙인들이 갖춰야 하는 가장 중요한 자세는 하나님의 복음을 수호하고 그 복음이 진짜란 걸 붙잡고 끝까지 집중해서 바라보는 것 아닙니까? 이제 내가란 표현이 바로 굉장히 묘한 표현이에요. 갈라디아 교인들아, 예전에 들었던 복음 있잖아. 진짜 복음. 그 복음을 지금 다시 기억하고 돌아와라. 이제 내가 그 중간에 변질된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 이전에 있었던 그 복음을 내가 지금도 바라보고 있다. 지금도 하나님께 초점을 나는 맞추고 있다. 너희도 빨리 돌아와라. 이 표현이 10절의 말씀인 것이죠. 코로나19의 상황 속에서 우리 성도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변질되지 않는 참 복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작년 그 1년이 이동원 목사님 개인적으로는 가장 힘든 한 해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작년 추수감사 주일쯤 해서 그 아들, 둘째 아들 이범 집사님이 이제 천국에 가게 되었을 때 드렸던 10가지 감사 기도 제목을 들었었죠. 제가 근데 이동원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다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알게 되었습니다. 작년 2월에 이 둘째 아들 만 42세 된 이범 집사님이 미국에서 이 국제 변호사를 하고 있는데 몸이 영 이상하네 그러고 병원에 갔더니 대장암 4기였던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동원 목사님이 아는 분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아들을 치유해 주시라고 간절히 기도했대요. 그러면서 하나님 살려만 주시면 복음을 더 힘있게 전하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데 작년 여름쯤에 갑자기 이런 마음이 찾아오더랍니다. 혹시 주님께서 우리 범이를 불러가면 어떡할까? 이 아들이 하나님과 관계는 어떨까? 한 달 동안 기도 제목이 바뀌었대요. 하나님, 우리 아들이 주님과 관계가 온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 뒤에 이 바쁜 아들에게 조심스럽게 전화를 해서 물어봤대요. 아들아, 너 하나님과 관계가 어떻니? 그랬는데 이 아들이 하는 얘기가, 아버지, 저는 주님만 바라보고 있어요. 주님만 집중하고 있어요 하더래요. 그때 마음이 아프지만 이 이동원 목사님 그랬대요. 됐다, 됐다. 그래, 하나님 부르셨을 때 주님 바라보고 온전하면 됐지. 10월, 한국 시간으로 10월 9일 날 이제 이범 집사님이 천국으로 가고 이동원 목사님이 LA에 가서 장례를 이제 함께 하는데 그 교회 출석하던 이범 집사님 출석하던 교회 담임 목사님 그러더래요. 이 목사님, 이범 집사를 만나러 가거나 전화 통화를 하거나 심방을 가면 딱 두 말만 했습니다. 뭔데요? 목사님, 저는 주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님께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그렇게 이동원 목사님 마음에 위안을 주는 것이죠. 장례 후에 이 아들의 유골을 화장을 한 다음에 가지고 오면서 이동원 목사님이 그 유골함에다 이렇게 적었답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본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마음을 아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까? 주님만 바라봅니다. 오늘 새벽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기도문 하고요. 그래서 찬양 하나를 부르면서 기도할 텐데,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마음 알게 하시고 주님을 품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 마음을 헤아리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주시는 은혜도 평안도 항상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